반갑습니다. 6월 15일 일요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 해서 좀 볼륨을 좀 올렸습니다. 제가 볼 땐 깔끔하게 잘 들리는데, 사람들의 각자 사운드 상황이 다 틀리니까. 자, 6월 13일은 어땠죠? 맞습니다. 이란 쪽 중동 이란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지수가 빠지긴 했어요. 자, 5분 시황 리포트에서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수요일부터 주의를 주고 있었습니다. 3000 근처에서 나오는 코스피 기준 3000 근처에서 나오는 노이즈가 어떤 형태로 나올지 모른다 했는데 마치 2950 찍고 이란 중동 핑계로 강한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확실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많이 빠졌죠. 왜? 코스피에는 지주사 관련한 대형주들이 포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증권주, 금융주 같은 상법 개정 기대감에 그런 대형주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코스닥 대비 하락이 약했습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테마주 그리고 중소형주를 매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아마 코스닥의 하락이 보유 종목의 그런 영향이 좀 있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좀 차트가 무너진 것도 좀 있었겠죠. 그래서 이 전쟁이 제가 볼 때는 빨리 끝나지 않을 것 같다. 왜 그런가 하면은, 자, 트럼프의 그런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은 전쟁을 뭐 3일 안에 끝내겠다, 하루 만에 끝내겠다, 뭐 이런 호언장담 했었잖아요. 트럼프의 리더십이 흔들렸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 뭐 관여를 못하고 있죠. 영향을 못 끼치고 있습니다. 뭐 러시아를 어떻게 하겠니 많이 하는데, 자기가 전화 한 통 하면 푸틴이랑 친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정작 성과가 없어요. 그래, 그건 그렇다 쳐. 근데 중동에서도 전쟁을 제어를 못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미국 편이니까 미국이 제어를 하면서 어떻게, 왜냐하면 이란 핵 협상 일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이 먼저 쳐버렸어. 미국은 뭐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된 거죠. 트럼프 리더십에 대한 이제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겁니다. 트럼프, 미국 뭐 할 줄 아는 게 없네. 그게 국제 정세의 불안을 가져올 우려가 있기 때문에 유가가 미친 듯이 오른 겁니다. 이전까지는 유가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거든요. 거의 뭐 반응이 없었지. 근데 왜 다들 증산 중이었고, 근데 전쟁이 일어나면서 트럼프 리더십에 대한 의문이 든 거고, 그게 특히 핵무기를 가진 두 나라가 전쟁을 함에 있어서 더 그러한 모습이 비추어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극동에 있는 뭐 전혀 연관이 없는 나라지만 지수가 조정 자리에서 조정 나올 핑계가 필요했기 때문에 빠진 거였고, 트럼프 리더십에 문제가 생긴 만큼 그런 중동발 이슈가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공매도가 최대한 힘을 발휘해서 조정을 좀 길게 끌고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에너지 섹터가 거의 최선호주가 되었죠. top pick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6월 13일 재료를 보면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는 무조건 봐야 되고, 그 다음이 방산 쪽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1% AI를 이제 강화 학습을 시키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재료면 재료, 차트면 차트, 뭐 특징주면 특징주, top 30, top 30 관련한 섹터군을 만들고 얘네들한테 제 관점이 녹아든 그러한 재료나 그런 것들을 계속 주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한지는 거의 한 달 좀 넘은 것 같고요. 두 달 다 돼가나. 그런데 확실히 처음에는 갈팡질팡 하다가 이제 점점 좀 섹시한 종목들을 뽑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5분 시황 리포트를 통해서 그걸 나가고 있는데, 가끔씩 블로그에도 기습적으로 전체 공개로 한번 나가니까 블로그 알람 설정 잘 해두시고요. 유튜브는 이제 이런 형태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top 30에서 에너지, 그래, 뭘 봐야 되냐. 저는 흥구석유를 보고 있고, 해운 쪽도 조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북극 항로, 이재명 테마주로도 한번, 정책주로도 한번 나왔었는데, 북극 항로를 개척한다는 그런 관점으로 해운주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해운 사업을 한다 이런 애들보다는 북극 항로에 필요한 기술, 제품 공급 관련 기술, 관련 그런 산업에 대한 뭐 연계가 되는 그런 기업들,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고, 당장 표면적으로는 뭐 H&M이나 흥아해운 같은 해운주들이 반응이 있겠죠. 그래서 그거는 조금 차일이니까 지금 당장으로는 에너지 해서 흥구석유, 석유는 흥구석유, 가스는 아마 SH에너지화학만 올랐을 겁니다. 가스는. 아, GSE가 먼저 올랐네요.
GSE, 그 다음에 가스는 GSE, 석유는 흥구석유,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방산이라면은 LIG넥스원 있죠? LIG넥스원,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다. 셰일가스. 그러면 가스를 좀 분할을 하는 게 좋겠네요. 그냥 가스, 응? LPG 이런 거 그냥 가스는 LNG, 그냥 가스는 GSE, 그 다음에 셰일가스는 SH에너지화학, 이렇게 에너지가 세 갈래로 나눠서 보면 좋을 것 같다. 자, 그럼 재료는 이 정도로 했고, 이번 주 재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월요일, 수요일은 확실히 기술주, 뭐 대표적으로는 삼성코인으로 인해서 핀테크, 블록체인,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들이 움직였고, 뭐 K사인, 라온시큐어, 컴투스 홀딩스, 다날, 미투온 이런 것들이 움직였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제약바이오, 에드바이오텍, 소룩스, 펩트론, 젠백스가 특징적이었습니다. 그 다음 목요일은 이제 남북경협, 확실히 대북주 좋았죠. 아난티, 대아티아이, 현대엘리베이터, 모나용평. 그 다음에 원자력 발전 좋았고요. 한전기술. 그래서 지금 목요일날 올랐던 종목들만 좀 유심히 보라고 했죠. 그 관련 섹터만. 왜? 이전까지는 그냥 기대감이었다면 이제는 실제 마진이 나오는, 이걸로 돈을 버는 회사들이 이번 상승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한전기술, 한전산업, G2파워, 한전KPS. 그리고 이제 아직 부각이 안 된 종목들도 있죠. 한번 찾아보시고, 이제 금요일은 우리 아까 본 대로 에너지, 해운, 방산 이런 식으로 이번 한 주의 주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뭐 어떻게 되냐고 그게 제일 궁금하시죠? 중동 사태가 길게 이어질 것 같아. 근데 그 길다는 범위가 일주일? 1, 2주? 전면전이 아니잖아요. 그 중간에 이라크였나? 한 개를 끼고 싸우는 거기 폭격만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뭐 제가 볼 때는 뭐 일주일, 1, 2주 정도 한계지 않을까. 근데 그 정도면은 이 급등주 애들은 충분하죠. <laughs> 시세 나오기 충분합니다. 자, 그렇고 자, 아이고, 잠시만요. 하나씩 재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자율주행 택시가 16일 월요일부터 강남 전역을 누빈답니다. 자율주행 봐야겠죠. 무료래. <laughs> 목숨 걸고 타는, 심야라서 뭐 사고는 잘 안 일어날 건데 목숨 걸고 타는 그런 거. 그 다음에 자, 월요일날 또 이 대통령이 G7, 자, 국제 정치 이런 무대에 이 대통령이 이제 오른다는 건데, 당장 보더라도 이 국제 무대 합의가 필요한 건 뭐가 있죠? 북한에 대한 대북주에 대한 좋은 호재성 이슈가 될 가능성이 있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이 대통령이 말하는 글로벌 AI 생태계 구축, 무슨 말인가 하면은 공급망 이슈인데 반도체 공급망, 그냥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잘 봐달라 요 얘기죠. 반도체주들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역시나 여기가 이제 뭐 삼성전자 글로벌 전략회의 뭐 이런 것들 반도체가 될 것 같고, 카카오 게임즈 게임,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풍력 쪽도 이슈가 있는 게 여수에서 전남 해상 풍력, 이게 뭐 지역이라서 좀 그렇지만 실제 서해나 서해 쪽에 우리가 풍력 단지를 만들 그런 이재명 정책주로 엮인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풍력 애들이 움직일 수 있는 좋은 트리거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날에 간다는 게 아니라 이게 이번 주에 있기 때문에 한번 쏠 가능성이 있지 않냐, 일정주의 형태로 지켜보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거죠. 놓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부각을 시키는 겁니다. 자, SKT 신규 영업을 재개한답니다. 그럼 이제 이를 갈고 나왔기 때문에 뭐 어떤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을까요?
이제 eSIM 관련해서 그런 것들이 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으로 보안에 대한 재부각, 보안 털려서 <laughs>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런 보안주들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으로 요런 이슈가 있습니다. 국방산업발전대전, 대전에서 이걸 한답니다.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다는데 당연히 이거는 봐야겠죠. 왜? 금요일만 하더라도 중동발 이슈로 인해서 방산주들이 부각된 마당에 봐야겠죠. 방산주들이 한번 반응이 있을 것 같고, 특히 드론 관련해서 좀 봐야 되지 않나. 무인기 드론. 그 다음에 on-device AI 프롬, on-device AI 관련주 당연히 봐야겠죠. 이건 좀 쉬웠다, 그죠? 그래서 최근에 뭐 자율주행 이슈도 있는 만큼 뭐 차량용 반도체, 그 다음에 저전력 메모리를 가진 그런 것들, 사물 인터넷의 필수적인 요소죠. 작은 이제 IT 기기에 저전력으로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반도체, on-device AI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요 이슈, 어떤 이슈냐면은 한컴인스페이스가 세종 2호 21일날 발사를 한답니다. 그래서 당연히 한컴 관련주들을 먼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런 위성을 쏘아 올리는 발사체 관련한 종목들을 좀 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이슈, 한화오션이 자, 미 6호함에 추가적인 결함이 있어서 요것도 우리가 수리해야 된다 해서 미국의 승인을 받고 수리를 한 겁니다. 그냥 기술력이 좋다는 거죠. 그냥 요렇게 그냥 뭐 우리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가 아니라 한국 조선은 우리가 추가적인 결함도 발견해낼 수 있는 기술력이 있다라는 걸 입증을 한 거기 때문에 조선주들 지켜봐야, 당연히 한화 쪽 당연히 지켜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특히 조선은 이 배관에 들어가는 배관 수요가 엄청납니다. 배관을 갈아 끼워야 되거든요. 뭐 이거를 수리를 할 수가 없어. 부품을 갈아 끼워야 돼. 그래서 이런 피팅 관련 종목들도 같이 지켜봐야겠죠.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다음 주 그리고 앞으로 부각이 될 만한 재료에 대해서 제가 주말간 조사를 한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매매 전략을 세워나가면 되겠죠. 관련주도 차트 보면서, 자, 재료가 나왔으니까 차트 보면서 충분히 매집봉 주고 상승 움직임 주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보통 이 재료가 이렇게 일정주의 형태로 나온다 치면은 어느 정도 장기 이평선은 내려간 위에 있지만 단기 이평선들이 정배열되어 있을 겁니다. 지그재그 하면서. 그럼 그런 것들을 잘 잡아서 하면은 또 기간은 짧은데 수익은 크고 손절은 또 짧겠죠. 밑바닥에서 이제 돌리는 와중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나오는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관련 종목들, 재료들 보시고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끝.